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자, 큰일 났어요. 오늘 화장실을 안 갔다 와서 벌써 화장실이 가고 싶은데 지금 가면 또 시청자 10명 빠집니다. 그래서 쉽사리 화장실을 잘 못 가겠어요. <laughs> 페코님, 아유, 사비님 감사합니다. 사비님, 똥 밟으신지도 모르고 너무 감사합니다. 큰일 났죠. 구독자 한 명 빠지게 생겼죠, 이거. 자, 뭐 할까요? 황태산 해야죠. I like it. 자, 어떻게 될까요? 우리 저 구독자 한 명 지켜낼 수 있을까요? 요새는 게임을 하면 할수록 구독자가 좀 줄고 있습니다. 네. 시합을 하면서 항상 이런 패턴이에요. 시합할 때 아우, 팬입니다. 덕분에 방송 잘 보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 그 판에서 똥을 싸면 뭔가 기분이 싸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구독자 수를 보면 한 명 빠져 있습니다. 한 명이 딱 빠져 있어요. 예, 거의 뭐 100%죠. 자, 상대는 빡백호, 이정환, 전호장. 아, 이정환 있으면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정환이 궁스틸을 많이 할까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자, 가시죠. 아, 퀵덩. 빡백호 때문에 퀵덩을 차라리 제가 외곽 수비를 좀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호로록? 안 속죠? 조금 앵클작을 더 해줘야 됩니다. 호로록? 호로록? 다시. 아, 이걸 알아채다니. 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호! 잘했죠? 잘했어요. 들어가라, 하와이. 잘했죠? 오! <laughs> 오! 야! 맞습니다. 속았죠? 한 번 더 날려야죠. 그렇죠. 육지선다로 꼬아야 됩니다. 박목수님, 설마 상대편이셨어요? 그래요, 덕규님. 좋았죠? 이거 알고 있었죠? 안 들어가. 야, 박스아웃 너무 좋았어요. 덕규님, 박스아웃 최고. 뭐, 미안해요, 덕규님. 아하! 괜찮아요, 괜찮아요. 남자는 뭐 그럴 수 있죠.
아, 미안해요. 저거 이상하게 안 들어가죠? 정신 차려, 맹달아. 맹달아, 정신 차려. 그래. 오, 파커. 덕규님, 뭐 있었어요? 자, 다시 한번. 오호, 리바. 태산이 리바가 왜 이리 안 되죠? 다 속았죠? 오케이, 바리. 바리바리, 오케이, 바리. 듀크님, 어서오세요. 아우. 아우. 알겠습니다. 네, 저 맞습니다. 오경민 했었어요. 혹시, 오, 잘했죠? Good shot, good shot. 목수님, 처음 오셨나요? 환영합니다. 아우. 오, 몇 점 차죠? 2점 차. 나쁘지 않아요. 먼저 주시는 그 수겸이가 있으니까 먼저 리바. 속았죠? 아, 덕규. 덕규란다. 호로, 저 수겸이 비었다. 아, 보였어요. 수겸이 빈 게 보였어. 원래 잘 안 보이는데. 기가 막히죠. 자, 리정한 넘어졌다. 아, 수겸 아까웠어. 아까웠어. 괜찮아, 덕규야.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죠. 네. 오, 수겸이 미꾸라지 같습니다. 우리 수겸이 미꾸라지 항상 좋아요. 저는 수겸이가 제일 좋아요. 미꾸라지 같아. 킥동. 기가 막혔죠.
勝負してやる。
빡! 그래, 그래. 난 역시 이정환이가 싫어. 이정환이 싫어. 오! 팍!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안 들어가죠, 리바. 리바 제가 도와줘야죠. 오, 오호, 오호. 그렇죠. 수겸이 좋아요. 수겸이 너무, 아유, 목수님, 뭐랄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영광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키라님, 집중하셔도 됩니다. 아, 홀리 쉣. 아하하하하. 괜찮아요. 2점 차죠. 1분이나 남았죠. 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먼저 주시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밖에 비었죠? 안 비었으면 말고.
よし、いいぞ。
그렇죠. 지금 안쪽을 다 대비하고 있었죠.
もっと褒めてくれ。
좋습니다. 14 대 14 동점. 자, 저쪽인가요? 야르소. 아!
저는 덕규의 심정을 압니다. 짜증납니다. 이럴 때는 정말. 하지만 괜찮아요. 오, 속았죠? 오, 백호가 나왔죠? 콜. 뚫렸어요. 산타클로스 아니죠, 지훈님. 오늘 나레이션 모드 나긋나긋 나레이션 모드 컨셉입니다. 잘했어요, 수겸씨. 수겸씨 잘했죠? 잘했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한 번 더 하자. 어허허허, 이게 아닌데. 아, 계속 부딪히냐. 미안해요. 미안해요. 리바 잘했어요. 잘했죠? 비었어. 그렇죠. 굳이 돌 필요 없죠. 앞이 비었다 싶으면 미들 샷. 자, 17초 하나만 막으면 되죠. 궁 있을 것 같은데. 오, 덕규님. 아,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야루소. 와, 덕규씨. 우와, 덕규씨. 사비. 오, 덕규씨. 덕규씨. 아, 죄송합니다. 아, 순간 흥분할 뻔했어요. 아, 덕규씨. 덕규씨 이름 뭐죠? 덕규씨, 우리 사비씨. 아, 진짜 사비씨 이거 편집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비씨 저 소름 돋았어요. 궁을 3개를 썼나요? 후반에? 와, 소름 돋았습니다. 닭살 돋았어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사비님 최고였습니다. 배철수의 음악캠프입니다. 아, 내일은 배철수 모드로 하겠습니다. 아, BC님 좋은 아이디어 감사해요. 내일은 배철수 모드입니다. 자, 아, 우리 사비님. 사비님 뽀뽀해드리고 싶죠? 이 정도면. 야, 7블락이. 야, 7블락도 오랜만에 보죠. 아, 근데 후반에 다 몰아서 했어요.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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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야, 파리 구독.